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고난주간의 월요일입니다. 어, 사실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 어제 주일, 종려주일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고난주일의 첫째 날은 종려주일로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날이 첫째 날이고, 오늘 우리가 이 월요일은 우리가 뭐 요일상으로는 월요일이 첫째 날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고난주간으로는 둘째 날입니다. 어쨌든 고난주간 월요일, 어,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는 계속해서 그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서 그 의미들, 그 십자가의 길을 한번 쭉 같이 가보는 귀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오늘 월요일 날 뭘 하시냐면, 예, 어, 권위의 날, 권위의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능력과 권위로 무화과나무를 마르게 하시고 또 성전을 깨끗게 하신 날, 이런 사건이 있는 날이 바로 고난주간의 월요일에 있었던 그런 일들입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우리 앞에서 들어보신 대로 그런 내용들이 있다는 것도 아시면 됩니다. 어, 오늘은 그래서 고난주간의 월요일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처음 예루살렘 성전에서 무엇인가를 하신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것을 또 권위로 하셔서 권위의 날이라고도 합니다. 오늘에 해당하는 이 예수님의 행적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게 먼저 첫 번째는 길가에 무화과나무를 저주한 사건, 그리고 또 하나는 성전을 깨끗게 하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부분을 그런 큰 두 가지 사건, 즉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시고 또 성전을 깨끗게 하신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좀 어떤 메시지를 얻을 수 있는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먼저 길가에 한 무화과나무를 저주한 사건을 좀 어, 간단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저녁이 되시자 예루살렘에서 나오셔서 가까인 동네인 베다니에 가셔서 주무셨다가 그 다음날 월요일인 오늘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아침 일찍 오셔서 그런지 예, 예수님이 좀 시장하셨던 것 같아요. 배가 고프셨던 것 같아요. 근데 마침 그 가는 길가에 보니까 옆에 무화과 나무 한 그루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이 그 무화과 나무에 열매를 찾았는데 어, 잎은 무성하나 열매가 하나도 없음을 보시고 예수님이 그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결국 그 다음날 가보니까 그 무화과 나무가 정말로 그 저주대로 말라버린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혹자나 또 어떤 학자들은 이런 사건을 보면서 어우, 예수님 성격이 너무 안 좋으신 거 아니야? 예수님 인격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의문을 가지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의 속사정을 우리가 좀 자세히 알 필요가 있어요.
이 팔레스타인 지역, 이 중동 지역의 무화과 나무는 삼월 말에 그 잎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일주일이면 나무를 다 덮을 수 있을 만큼 그 잎이 무성하게 자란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잎이 덮이기를 전후해서 이 작은, 아주 이 무화과 열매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그러니까 아기 주먹만한 그런 무화과가 열리는데요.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무화과 열매는 아니고요. 이 특이하게도 무화, 진짜 무화과 나무가 유월 정도에 열리는데 유월 달에 열리기 전에 유과, 뭐, 예, 유과라고 해가지고 미리 뭐, 맺는 열매라고 할 수 있는데 유과라고 해서 살구만큼 아주 자라게 되는 어떤 그런 무화과의 뭐 준비 열매라 그래야 될까요? 그런 열매들이 맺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유과들이 열리게 되면 무화과인데 좀 약간 준비성의 열매가 열리게 되면 농부들이나 배고픈 나그네들이 그걸 주로 따먹는 역할을 했던 게 그런 유과 열매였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 유과 열매를 어, 기대하면서 갔던 거죠. 예, 이거를 타크시라는 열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완전한 이 상품성이 있는 무화과가 아닌 그 전에 이 온전한 열매가 나오기 전에 예, 나오는 어떤 그런 열매를 타크시라고 하는 거죠. 즉 이 무화과 나무는 그래서 어떤 상태를 이야기하냐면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를 맺을 준비가 없는 상태, 어, 그런 유과가 없는 상태, 즉 형식, 말, 행위는 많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참 믿음의 행위와 준비는 아예 없는 어떤 신앙적인 모형인 예루살렘과 이 유대교인들의 신앙의 모습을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예수님이 비판하고 저주하셨다라는 것들이 어떤 일반적으로 우리가 해석하는 모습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모범적인 해석의 모습이에요. 즉 겉모습 보기에는 잎사귀가 많아 번지르르 하지만 속은 열매가 없는, 또는 열매 맺을 준비를 전혀 하지 않는 너무나 현세적이고 형식적인 이들의 신앙생활에 대한 예수님의 분노와 심판을 이 무화과나무로 표현하였다라고 하는 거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것들을 먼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무화과나무의 저주 사건이 있은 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셔요. 어, 그리고 그곳에 일어난 풍경은 풍경 가운데 예수님이 분노를 참지 못하시고 채찍을 들고 그곳에 상인들을, 상인들의 상을 엎고 채찍으로 쫓아내시고 그리고 성문 앞을 지키셔서 누구도 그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는 사건들이 벌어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전 정화 사건이죠. 사실 이 사건은 이 당시 유대인들과 성전 사람들에게 굉장히 억울한 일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들이 성전에서 했던 일들은 오랜 시간 유구한 전통에 의해서 허락되고 지켜왔던 어떤 제사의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어, 이제 누구나 다 허용했고 누구나 다 정통성을 인정했던 그런 행위들이 이 성전 앞에서 돈을 바꿔주고 뭐 재물을 팔고 이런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 성전의 장사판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불법적이거나 비정상적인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 그 당시 총, 통념상 그 제사를 위해 꼭 필요한 어떤 전 단계라고 보는 것이 오히려 더 맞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비록 성전의 이 장사판이 불법적인 것이나 비정상적인 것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것이 제사의 어떤 정당한 한 단계의 부분이라고 할지라도 예루살렘 성전 시스템이 그 자체로 수많은 유대인들을 착취하는 중심지 역할을 했음은 또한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전 국민 유대인은 물론이고 해외에 퍼져 있는 유대인 디아스포라에게도 많은 유, 에, 유대인들이 성전을 향해 어, 세 차례 이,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 모여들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결국 이 중앙으로 집권된 이 종교권이 엄청난 수익과 돈의 향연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거 마치 오늘날 타락한 우리 하, 재물로 인해서 타락한 한국 교회의 모습을 또 잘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이 성전 정화 사건에 로마 제국에 통용되는 화폐는 이 성전의 성전세로 또 낼 수 없었다고 해요. 왜? 로마 동전에는 로마 황제가 찍혀있기 때문에 이게 우상숭배다 라 그래서 여러분 이거 혹시 사진 보시면, 예, 이게 보통 이 당시 쓰였던 이 로마 화폐였는데 이거는 이 얼굴이 로마 황제가 찍혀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기 부적합하다. 그래서 어떻게 성전에 헌금을 내야 했냐면 그 로마 동전을 가지고 온 사람이 성전에서 성전에만 유통되는 어떤 두로 은화 화폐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도 사진으로 보시죠. 예, 이걸로 환전을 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이걸 환전하는데 그 환전에 수수료가 붙은데 보통 그 수수료가 이 학자들의 분석으로는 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돈의 열 배 정도를 내야 이 뭐 이거를 바꿔준다, 뭐 이런 아주 굉장히 폭리를 취했다, 굉장히 부당한 일을 했다라는 것들을 또 잘 알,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돈으로 썩었나 이런 거 알 수 있는 거죠. 이것은 이 당시 예루살렘 성전의 영적 상황 두 가지를 보여주는데, 첫 번째는 돈의 탐욕과 노예가 된 어떤 종교인들과 성전의 썩은 모습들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기에 돈이 쌓이면 쌓일수록 제사장들의 겉모습은 굉장히 어, 아름답고 또 그렇죠, 위엄 있게 보일지도 몰라요. 성전은 날이 갈수록 황금으로 뒤덮이고 굉장히 멋있는 모습으로 변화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속모습은 탐욕으로, 돈에 대한 욕심으로 썩고 썩고 썩어 곪을 대로 곪게 되는 거죠. 어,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박제화해서 어, 완전히 형식적이고 의무적인 그런 것들로 만들어버린 이들의 어떤 신앙생활의 모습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은 예물을 가려받지 않으셨어요. 그것이 과부의 것이든 바리새인의 것이든 세리의 것이든 하나님은 그들의 예물이 무엇이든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더 중요하게 보시고 크다 적다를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로마 황제가 새겨진 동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불경하다는 마음까지 저는 비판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것을 환전할 때 마치 무슨 고리대금처럼 열 배나 넘는 수수료를 받았다는 건 이들이 이 제사와 예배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나는 충분히 예측해 볼 수 있는 거죠. 이제 이들에게 성전과 제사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이 담겨진 것이 아니라 형식적인 어떤 돈벌이에 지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때되, 또한 성, 이 성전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또 어떤 마음이었냐? 때 되면 해야 하는 또는 하지 않으면 벌받고 저주받는 어떤 의무적이고 율법적인 요식행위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었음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채찍과 상을 엎으시면서 성전 정화행위를 하시고 또 이러한 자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만민의 기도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라고 하면서 그들의 탐욕과 욕심, 욕심에 대한 철퇴를 내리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이 더 그, 더 깊은 의미에서 철퇴와 채찍질과 상을 엎으신 것은 성전 체제로 대표되는 어떤 형식적인 예배와 신앙에 대한 철퇴의 의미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즉 예수님은 이런 행동으로 성전을, 성전을 깨끗이 정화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사실 더 깊은 의미로 들어가면 외형에 갇힌 이 성전 체제를 무너뜨리시는 상징을 하셨다고 해도 무방한 거예요. 즉 이 성전을 무너뜨리는 행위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아멘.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 우리 기독교 신앙은 제사에서, 이 형식적인 제사에서 예배로, 형식과 제물에 집중된 그곳에서 마음과 신령과 진정이 중심으로 변하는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권위의 날은 예수님께서 성전의 체제와 권위를 무너뜨리, 권위를, 권위로 이 성전을 무너뜨려서 형식적인 예배에서 마음의 예배로의 변환을 시작하는 첫 사건이라고 선포할 수 있는 날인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오늘 우리는 마음과 중심을 들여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하나님이 꿈꾸신 진짜 성전인 우리의 마음 안에 과연 예수님이 계시는가? 여전히 우리의 마음도 온갖 욕망과 탐욕으로 가득한 강도의 소굴이 되진 않는가? 우리 자신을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과 이 성전을 깨끗하게 정화하신 사건의 공통적인 핵심이 무엇이냐면 예, 첫 번째, 형식적이고 겉모습만 치장한 타락한 신앙에서 벗어나서, 두 번째, 마음의 중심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마음의 정성을 다하는 신앙생활에서 어떤 형식적이고 의미적인 신앙생활로 돌아가려고 하는 어떤 본능적인 유혹과 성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마음을 놓으면 우리가 얼마나 의무적으로 예배하는지, 형식적으로 예배하는지 몰라요. 그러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십시오. 권위의 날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 안에도 채찍과 분노를 가지고 오셔서 강도소굴과 같이 탐욕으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의 성전, 잎사귀만 가득한 무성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 같은 우리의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철퇴를 내리실지도 모를 일이잖아요. 마음과 중심을 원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정화하고 또 진실하게 예배하는, 삶으로도 예배하고 예배 가운데 정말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어, 그런 공동체로 서는 우리 고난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의 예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오늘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사건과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며 우리의 마음, 우리의 진짜 성전된 우리의 마음도 깨끗하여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진실되고 중심을 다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에 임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그런 깨끗하고 온전하고 신령과 진정을 다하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 고난주간 그런 은혜와 또 의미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어노인팅 워십의 마음의 예배 이 찬양을 듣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난주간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